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이리스의 절대 엠피 회복입니다. 마법 인형 중에 아이리스를 보시면 그냥 회복이 아니고 엠피 절대 회복이라고 되어 있어요. 플러스 십오 있는데 이것을 일반 엠피 회복이랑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런데 엄연히 이 두 개는 전혀 다릅니다. 먼저 일반 엠피 회복의 경우는 스탯 정보에서 Wiz 부분 여기 있거든요. 엠피 회복 틱. 그런데 엠피 절대 회복은 여기 스탯 란이 없습니다. 참고로 아이리스를 뽑아서 절대 회복 십오를 받아도 여기는 적용이 되지 않아요. 엠피 회복의 특징을 먼저 간단히 이야기해보면요. 무거우면 엠피 회복이 안되죠. 그리고 십오에서 십육 초 사이에 한 번씩 스탯만큼 회복이 되는 겁니다. 일 분에 약 네 번이 차는 거죠. 정확히 십오 초, 정확히 십육 초도 아니고 조금 초를 재봤는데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십오에서 십육 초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엠피 회복이 이십육입니다. 십오 초에 이십육이 회복되는 거예요. 일 분에 약 네 번이 회복되는데 이십육 곱하기 사 하면은 백사. 이것이 일반 엠피 회복이고, 아이리스를 한번 뽑아볼게요. 여기서 아이리스를 뽑으면 스탯 정보를 보시면 똑같습니다. 절대 엠피 회복은 여기 엠피 회복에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엄연히 두 개는 다른 스탯이에요. 절대 엠피 회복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무거워도 절대적으로 엠피가 회복이 됩니다. 무거워도 십오씩은 절대적으로 회복돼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아까 전에 일반 엠피 회복은 십오에서 십육 초에 한 번씩 회복이 된다고 했잖아요. 이 아이리스의 경우는 육십 초에 한 번 회복돼요. 그러니까 육십 초에 딱 십오만 회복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엠피 회복이 이십육이고 아이리스를 뽑아서 절대 회복 십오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일 분을 기준으로 십오 초가 지나면 이십육 회복되고 십오 초 지나면 이십육 회복되고 십오 초 지나면 이십육 회복되고 십오 초 지나면 이십육 회복되고, 지금 십오 초 네 번째니까 일 분이 되었죠. 이때 또 아이리스의 십오가 따로 회복이 됩니다. 쿨이 한마디로 따로 도는 거예요, 두 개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요정이나 법사고 엠틱을 최우선으로 한다 하면은 리치나 흑장로를 뽑는 게 더 좋겠죠, 아이리스보다는. 그렇다고 이 아이리스가 아예 쓰레기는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격수의 에볼 사냥을 한다던가 물약을 만땅 들었을 때 에볼 사냥을 한다던가 그럴 때는 꽤 효율이 좋습니다, 아이리스가. 해서 여기까지 초심자도 모를 수 있는 엠피 절대 회복이었습니다. 마지막 일 영상 일 러쉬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계정을 바꿔서 들어왔어요. 웬만하면 처음에 시작했던 영상으로 끝까지 일 영상 일 러시까지 하는 편인데 오늘은 아이리스 이야기를 했으니까 영웅인형 합성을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한 방 쳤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오늘이나 내일 계속 영상이 올라갈 거지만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 되고 정말 실패를 계속하고 있어요. 러쉬로 엄청 많이 날렸고요. 정말 자신감이 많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여기서 번개 한 방 딱 친 다음에 자신감을 회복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갈게요. 썬더! 제발 뱀파! 나이스! 베, 뱀파 없구나! 어우, 이프리트? 나 이프리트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프리트가 있네. 아, 나 이거 진짜 카드 교체 무서운데 진짜. 아, 번개는 쳤는데. 나 진짜 카드 교체 무서운데. 그래도 다이아도 천이백 갖고 있으니까 한번 해봐야죠. 나 아까 돌아갈 때 뱀파가 있는 줄 알았어요. 이제 막 헛것이 보입니다. 아, 제발.
레디 고!
뱀파! 제발 뱀파 한 번만! 뱀파 한 번만! 뱀파! 아우, 씨. 넘어가! 아우, 개구리, 씨. 아, 진짜 숨 넘어가는 줄 알았. 다시 뽑기 하려면 어마무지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천구백이라 저의 영역이 아니에요. 부아크를 넣으면 어, 그래도 올라가는 게 좀 있네요. 부아크 넣으면. 물론 이런 거 회피력 무시 이런 건 저에게 필요 없는 그거지만 넣어야죠. 하나라도 채운다는 마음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천구백 다이아를 충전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아, 그래도 여기가 근데 <laughs> 어, 그래도 세 개나 올라가니까 기분은 조금 그렇습니다. 여긴 변신이 별로 없어요. 뽑은 게 세 개밖에 없어. 이거 두 개는 팔십 대 받은 거고. 근데 마법 인형이 여섯 개라는 거. 그러니까 조금 이런 엇갈린 그런 게 있습니다. 아, 그래도 뭔가 자신감이 회복된 느낌입니다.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